위에부터 하나 찍어.
됐어.
봐봐. 아니, 언제까지 엄마가 이렇게 해줄, 해줄 줄 알았는데. 엄마, 엄마 죽으면 끝이야,
이거 문자를 미리 안, 문자 안 돼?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맨 나중에 했지.
왜?
그러면 나는 청소했지, 그냥 쫙 청소해야 되는데.
그래요. 바닥 써버리고 그러니 이게 기사가 많이
아니, 또 청소를 해주니까.
어, 여기, 그래, 그래, 맞아, 여기. 여기 좀 해야 되겠다.
나중에 또 이제, 이거는 뭐, 안, 안 닦아도 돼, 청소는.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옮겼어, 이거.
내 방에 단톡방도 만들었으면 좀 하고 내 친구들이랑 이제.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사무실 공간이 어, 안쪽 실내 공사가, 인테리어 공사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거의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이 이제 이쪽 공간, 어, 통유리 이쪽 공간이죠. 원래는 이, 이 공간 자체가 어, 이쪽서부터 이쪽까지 그냥 뻥 뚫려 있는 지금, 어, 원통 공간이었어요. 근데 일단은 칸막이를 설정을 해서 이쪽 따로 사무실 공간을 만들고 저쪽 좀 이제 큰 방 쪽으로, 어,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공간 자체를 두 개로 분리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 어, 이쪽 공간은 이제 통유리 부분이죠. 어, 통유리 부분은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안쪽에서 이제 바깥쪽에 어, 보일 수 있게끔, 지금 이제 깜깜해서 바깥쪽에 안 보이는데 낮에 환하면 이제 바깥쪽에 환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 통유리 공간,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이렇게 사무실, 어, 사무실 공간으로 이제 사용이 될 거고요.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이쪽 튀어나온 부분, 이쪽 부분과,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 부분 있죠? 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이 원래는 이제 H빔, 자, H빔 기둥 부분이에요. 기둥 부분인데 여기다 합판 대고 그 다음에, 어, 도배하고 그 다음에 몰딩으로, 어, 이렇게 다 마감 처리가 이렇게 다 됐습니다. 다 됐고요. 저 위쪽에 이제 전공구 만들어졌고, 어, 사무실 공간은 몰딩서부터 뭐 문자, 뭐 도배 이런 거를 전부 다 이제 흰색 색상으로 맞춰줬습니다. 흰색 색상으로 맞춰줬고요. 어, 바닥은, 어, 바닥은 약간 조금 어두운 빛이 나는, 어, 어두운 빛이 나는 이제 장판으로 장판 이제 깔아줬습니다. 원래는, 어, 여기 바닥 자체를, 어, 타일 시공 아니면은, 어, 뭐지? 에폭시, 어, 에폭시를 해가지고 라이닝을, 라이닝을 깔아가지고 시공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요즘 비용적인 문제가 좀 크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이제 장판으로 까, 깔고 이제 장판 어느 정도 사용하다가 좀 실증이 나면 그때서 이제 에폭시로, 어, 에폭시나 이제 타일 시공으로 이제 다시 들어갈 겁니다. 바닥은 일단 임시로 이제 장판을 깔아줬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벽지, 음, 벽지도 약간 흰색 색상으로 벽지를 맞춰줬고, 문짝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흰색 색상으로 문짝도 맞춰줬습니다. 흰색 색상에 맞춰서 몰딩도 이렇게 테두리 이쁘게 돌렸죠. 어, 지금 요거는 이제 테이프를 안 뜯어서 그런데 테이프 뜯으면 이 문짝 색상도 이 몰딩 색상하고 똑같은 색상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몰딩이나 이런 문짝, 문짝의 경우에는 어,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샘플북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샘플북으로 보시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어, 요, 요런 식으로 이제 몰딩, 몰딩하고 문짝을 맞춤형으로 깔맞춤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흰색 색상하고 그래서 몰딩하고 이 문짝이 어, 이 몰딩하고 이 문짝이 인테리어 필름, 인테리어 필름이라고 하죠. 어, 필름이 똑같은 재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맞춤이 될 수 있도록 어, 몰딩하고 문짝 둘 다 흰 색상으로 맞춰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 여기는 이제 사무실 공간에서 약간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어, 원룸식으로 방을 꾸몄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똑같이 흰색으로 가지 않고 좀 방 분위기를 좀 낼 수 있도록 약간 주황빛깔이 나는 아이보리 벽지를 선택을 해서 어, 벽지가 다 됐고요. 몰딩 역시도 흰 몰딩이 아니라 약간 좀 우드색에 가까운, 좀 진한 우드색에 가까운, 자, 우드색 몰딩으로 처리를 하고, 어, 도어 자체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이중, 음, 이렇게 돌려서 열게 되면 이렇게 어, 이중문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중문을 하게 되면 단열적인 효과에서 조금이라도 어, 효과가 있겠죠, 단열면에서. 그리고 지금 싱크대, 어, 싱크대는 어, 대리석 싱크대. 요즘은 그 다음에 대리석 싱크대를 했고, 요 대리석 주변에, 싱크대 주변에 이렇게 타일, 어, 타일도 이렇게 둘러줬고, 이후에는 지금 공간이 비어져 있어요. 여기는 이제 상부, 이제 수납, 수납장, 어, 상부 수납장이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문짝, 어, 문이고요. 화장실 들어가면 이제 화장실 시공을 했어요. 지금 바닥을, 바닥을 <laughs> 보시게 되면 약간 좀 조약돌, 돌무늬 나는 타일로 깔았습니다. 아, 근데 이거 판단 미스예요. 여러분들도 타일 공사를 할 때 신중하게 정말 시공됐을 때도 아, 이런 느낌이 나겠다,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서 타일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서 이제 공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바닥 타일은 이렇게 조약돌로 했고요. 어, 벽 타일은 약간 조금 아이보리 나는 어, 이런 식으로 흰색 타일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이 수납장이에요. 이 화장실에 있는 이 거울. 요즘 이게 좋더라고요. 거울 수납장. 이렇게 평상시에는 거울로 이렇게 화장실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거를 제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수건을 싸, 수건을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수건 놓으면은 수건이 이게 없으면 수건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받침대가 있어서 수건 이렇게 놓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수건이나 아니면 여기 면도기 뭐 그런 것들을 놓을 수가 있겠죠. 면도기, 화장품 이런 것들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 진짜 좋습니다. 화장실에 시공을 하실 때 이렇게 거울 수납장이 있어요. 거울 수납장을 선택하셔서 공사를 하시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마음에 듭니다, 이것도. 그리고 반대쪽 공간은 조금 크게, 큰 공간으로 좀 쓸 수 있는 이렇게 수납장으로 형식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화장실에 수납장을 쓸 거면 이 거울 수납장, 어, 추천드립니다. 어. 얼굴도 볼 수 있고 수납도 되고 공간 활용이 진짜 좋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샤워 부스, 어, 요즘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해바라기 샤워라고 해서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샤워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필요시에, 어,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이런 샤워 부스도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자, 방금 보셨던 데는 이제 사무실 겸 뒤에 이제 원룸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휴식을 할 수 있는 이제 공간으로 이제 완성을 시켰고요. 여기는 이제 문이 커요. 여기는 이제 현관이에요. 현관이고 여기는 이제 큰 방으로 이제 만든 공간입니다. 그래서 현관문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여기도 이제 아, 바닥 타일이 좀 들어졌는데 여기는 타일 선택을 이걸로 했습니다. 꽤 괜찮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 화장실 그 복고풍보다는 좀 개인적으로 이런 게 좀 세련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바로 현관 쪽에, 현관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크게, 어, 붙박이로 해서 신발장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신발장을 이렇게 설치, 어, 시공을 하면 아무래도 많은 신발들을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겠죠. 어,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장 했고, 지금 아직 시공이 안 된 거는 여기 미닫이 문, 어, 미닫이 문을 여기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미닫이 문이 없고 신발장에서 바로 이 문 하나면, 이 문 하나에다가 바로 방으로 연결되면 이 문을 열었을 때 찬바람이 확 들어올 수도 있겠죠. 어, 그러면 방 자체에 이제 뭐 아무래도 단열 효과나 이런 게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리고 막 먼지나 이런 것들도 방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 그래서 신발장 공간, 신발장 문, 그 다음에 바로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 미닫이 문 여기가 설치가 될 겁니다. 어, 설치가 될 거고요. 이제 미닫이 문이나 이런 현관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런 현, 현관문이나 이런 미닫이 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주문 맞춤형으로 이제 제작이 돼서 시공이 되는 겁니다. 꼭 이 사이즈가 뭐 기성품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 가로하고 세로 사이즈를 불러주면 그 공장에서 이 와꾸하고 이 문짝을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공사를 했을 때 이, 이 와꾸나 문짝은 전부 다 주문 생산으로 들어간다는 거, 맞춤형 주문 생산으로 들어가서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까 사무실에서 보셨듯이 여기 튀어나왔죠? 어, 요 부분은 이제 H빔 자리인데 이렇게 도배하고 그 다음에 몰딩 처리로, 몰딩 처리로 이런 식으로 다 마감을 해줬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샤시가 좀 크죠? 음, 창문이 큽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원래는 창문을 열고 하면 여기에 이제 이게 걸이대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좀 고급스럽게 손잡이 설치. 요즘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되는 거고, 큰 손잡이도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거는 약간 좀 작은 손잡이. 이렇게 해서 당겨서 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중문. 근데 이거 장점 뭐냐? 이렇게 닫잖아요? 닫았죠? 안 열립니다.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매일 잠갔잖아요. 여기서 매일 이렇게 잠고 열고 잠고 열고 하면서 창문을 여, 여닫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이런 손잡이를 이렇게 설치하는 문짝이 나옵니다. 설치를 하면 이렇게 한 번만 닫아놓으면 절대 열리지가 않습니다. 바깥에서도. 무조건 안쪽에서 손잡이를 제껴서 열어야지만 문이 열리는, 어, 이런 스타일로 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죠. 편하죠. 닫으면 자동으로 그냥 잠겨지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은 이제, 어, 아이보리, 약간 주황빛깔 나는 이제 아이보리 도배 벽지를 했고요. 어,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 파란색으로 벽지를 했죠. 어, 일부러 포인트 벽지를 한 겁니다. 어, 다 이걸로 가는 것보다 이제 한쪽 벽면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이나 아니면은 뭐 빨간색, 노란색으로 아니면 검정색 이런 식으로 이제 포인트 벽지를 하게 되면 조금 방 분위기가 틀려집니다. 그래서 포인트 벽지를 저기는 저렇게 했고요. 어, 이쪽은 이제 싱크대 자리, 마찬가지로 사무실에서 보셨다시피, 어, 이쪽 전부 다 싱크대 위쪽으로는 전부 다 타일, 자, 타일 시공을 했고요. 아무래도 타일로 시공을 해야 아무래도 뭐 물 튀거나 물때나 이런 게 닦기가 편하겠죠. 닦기가 편하고 뭔가 이제, 어, 어, 닦기가 편하고 조리할 때 튀길 수 있는 음식물 이런 것들도 다 닦기가 편하죠. 그래서 타일 시공을 했고요. 어, 여기는 이제 인덕션, 어, 인덕션으로 이제 시공, 어, 설치가 됐습니다. 설치가 됐고요. 후황, 어, 후황이고요. 요즘에는 좀 특이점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선반 쪽에 수납장, 어, 상부 수납장 보시게 되면은 손잡이가 단 하나도 없죠. 옛날에는 손잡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굉장히 깔끔해 보이지가 않나요. 여기도 지금 손잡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손잡이 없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손잡이 없이 이렇게 열고 닫는 거예요. 어, 굉장히 깔끔하죠. 어, 손잡이가 어, 없으니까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손잡이 떨어질 일도 없고 이런 식으로 되고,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뭐 밥솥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뒤에 이제 콘센트 자리, 어, 구멍 뚫어놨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도, 여기도 보시면 손잡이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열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냐? 누르면 됩니다. 보세요.
열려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열 수도 있고 다시 닫으면 잠깁니다. 요즘은 이렇게 원터치 형식으로 나오고 손잡이가 없게끔 나오니까 굉장히 깔끔해요. 여기 똑같아요. 눌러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편해요. 깔끔하고. 음. 네, 실내 공사는 여기까지 끝이 났고요. 지금 남아있는 실내 공사로는 이제 화장실 천장 공사를 해야 됩니다. 화장실 덴조 공사죠. 어, 리빙우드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통으로, 어, 돔으로도 시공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이제 리빙우드 제품으로 안 들어가고 이제 돔으로 이제 화장실 천장이 이제 시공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또 돔 시공까지 완료가 되면 그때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